제보요? 아, 그럼요. 뭐 내용은 이래요. 오늘 쇼핑하다 저잣거리에서 아이템을 바닥에서 주워 먹었습니다. 그냥 돌아다니다가 떨어져 있길래 주워 먹은 거밖에 없어. 근데 갑자기 전 운영자한테 전서구가 옵니다. 그거 도용 물품임, 회수해 감, 이렇게 연락이 왔대요. 7월 16일 도용 관련 물품을 습득하여 이득을 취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아이템을 회수 조치하였다. 작바속 5개, 작물속 4개, 장뇌속 288개, 작불석 12개, 녹돌 200개, 지전은 1억 3천 정도. 근데 돈 같은 경우에는 주울 수가 없죠. 그러면 이 돈은 어디서 났냐? 바닥에서 주운 이무기 비늘, 바닥에서 주운 녹돌을 팔았대요. 1400개를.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1억 3천이었던 거야. 근데 그 부분은 뭐 어쩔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네. 회수를 하는 게 맞긴 하지. 아, 제가 예전에 도깨비 기운을 먹었던 거는 도용 물품이 아니었던 거죠. 유저의 개인적인 실수로 인한 떨굼이었기 때문에 복구가 안 된 거지. 그건 도용 물품이 아니라 개인의 실수였지. 뭐 유저의 실수였다면 그냥 먹튀가 맞는데, 저거는 AK가 도용 물품이라고 하는 건 이제 해킹범이 의도적으로 바닥에다가 버리고 다닌 거라 이제 회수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식으로 회수를 할 겁니다. 철이님이 이제 제보해준 내용을 보고 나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내가 해킹을 당했을 때 그런 상황을 들이밀 수도 있잖아요. 누구라고 해킹 안 당하라는 법은 없으니까 뭐 내가 당했을 때를 생각해 보면 이때는 이랬다, 나도 해줘 라고 요구할 수 있지. 저 상황이 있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거상하는 분들이 조금 더 보장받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온 거니까 뭐 다행이다라고 생각해야죠. 오히려 저거는 뭐 안 좋다라기보단 뭐 좋은 제보 아닌가? 그치? 좋은 제보지. 그치? 기분은 더럽긴 하지. 그러니까 아쉽지. 아니 이거 그냥 땅에 있는 거 주웠는데 아이씨 왜 가져가? 내가 뭐 빼먹은 것도 아닌데. 아, 솔직히 기분 나빠. 내 거는 아니었지만. 그쵸? 기분 나쁘긴 하죠. 근데 또 그게 내 상황이 될 수도 있고 타인이 뭐 실수로 버린 것도 아니니 처음에 보자마자 이러긴 했거든요. 아, 저것도 가져가? 라고 생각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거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도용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그게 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또 그 상황이 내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AK가 잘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닐까.
그리고 어쨌거나 도용된 아이템, 요즘에 해킹이라는 단어가 또 거상에서 갑자기 막 많이 들린단 말이죠. 그래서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OTP를 꼭 하는 거 말고는 뭐 방법이 없지. 그치. 어떤 시청자분이 주웠는데 운영자분이 회수해 갔다라고 했어요. 아, 당연히 기억나죠. 오늘인데. 설마 그 아이템 해킹당한 당사자가 엽떡님이세요? 설마? 아, 그래요? <laughs> 예? 여기 보면 이제 문의를 남겼거든요. 7월 16일 아이디가 도용된 걸로 확인된다. 그래서 고객님의 아이디에서 이동된 후 일부 물품이 판매된 것으로 확인. 이외 추가적인 이동이 없을 수 있도록 조치를 했다. 그래서 피해 물품의 복구 원칙에 따라 소멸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만 복구가 가능하고, 그 다음 용병이 해고가 되었거나 이미 사라진 물품에 대해서는 도움드릴 수 없다. 그래서 처음 피해를 입은 만큼 복구가 진행되지 않을 수 있고, 이제 복구가 됐던 건 210억. 그리고 거기에 좀 전에 그 아이템을 주우셨던 속성석이랑 장내석 개수가 똑같네. 그 다음에 녹색 전기도 있었고. 근데 해고되었거나 사라진 거에 대해서는 도움 줄 수 없다. 아, OTP를 안 했다. 아, OTP를 안 했다. 근데 대략 40%를 못 받았다. 진짜 OTP 해야 돼. 제가 지금까지 OTP에서 해킹당했다라고 하는 사람을 뭔가 기억이 안 나요. OTP 안 한 사람밖에 기억이 안 나. 근데 OTP 했는데 해킹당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기억이 안 나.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드물어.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이제 OTP를 한 사람과 또 안 한 사람의 그 복구가 조금 다르지 않나 싶어요. 만약에 내가 OTP를 안 했다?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문의를 남겼기 때문에 그 아이템들이 살아있을 수 있었고, 살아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라도 해준 거예요. 근데 만약 OTP를 했다면 그 뭐 예를 들어 이제 그 100억짜리 아이템을 이제 만들어 줬을 수도 있어. 그냥 50억만 주는 게 아니라. 물론 그 사간 사람은 소멸시키겠지만 그 100억짜리의 아이템을 그냥 만들어서 지급해 줬을 수도 있어. 그래서 뭐 그 정도의 차이가 OTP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에 뭐 있다라고 저는 들었는데, 그것만 생각해도 진짜 안 할 이유가 없긴 하죠.
근데 진짜 이것만 봐도 일단 뭐 끝났네. 여기에 나와 있네. 21년도 8월 25일. 생성복구가 아닌 회수를 원칙으로 함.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저분 같은 경우에는 회수가 된 부분은 해줬어. 근데 단 피해 당시 OTP 이용자의 경우 손실된 부분에 대해 100% 생성복구한대. 그래서 게임 내 손실이라고 하면 캐릭터 삭제, 그 다음에 상점에 판매된 아이템과 용병장수 해고, 석상화, 소모성 아이템을 구매하여 사용하는 등, 그 다음에 뭐 전직하고 고용하는 경우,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다 100% 생성복구 해준다라고 써있잖아요. 여기에 게임 내 소실된 부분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소실된 부분에 대해서 나열을 해줬는데 이거에 대한 피해를 다 생성복구 해준다라고 하니까 이제 OTP를 무조건 해야겠죠. 안 한 사람은 회수 정도만 해주는 거고, 근데 저것도 이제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회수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겠지. 그 사이에 사라지고 이동되고 하다 보면.